맹약, 안상홍님과 하늘어머니 지장까지 찍으시며 친필로 쓰신 맹약에 담아두신 의미를 새겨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맹약이란 굳게 맹세한 약속이란 뜻으로서 동맹국 사이의 조약을 일컫는 말이기도 합니다. 안상홍님께서 하늘어머니와 맹약하시며 약속한 말씀은 우리 마지막 복음 사업을 위해 생사를 같이 하실 동역자이요. 이 말씀을 단순히 안상홍님께서 어머니를 증거하셨다는 내용으로만 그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남기신 모든 말씀은 자녀들의 구원과 직결되어 있는 말씀이므로 깊이 연구하여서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지혜로운 자녀가 되어야겠습니다. 그럼 우리라는 의미부터 살펴보면 친히 기록하신 안상홍님과 함께 지장을 찍은 하늘어머니와의 약속이며 이어 주신 맹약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하신 내용이 마지막 복음 사업을 위해 라고 하셨습니다. 마지막 복음을 위해서 라는 말씀을 통해 무엇 때문에 함께 맹약을 하셨는가에 대한 이유에 대해 주신 말씀이며 마지막 복음 사업을 위해 라는 말씀 속에는 마지막 복음 사업을 함께 이루시겠다는 말씀과 동시에 앞으로 이루어질 마지막 복음 사업이 남아있음을 암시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 복음이 무엇일까입니다. 복음하면 새 언약이고 새 언약하면 유월절 이렇게만 앵무새처럼 말하는 분이 많으신데 복된 기쁜 소식은 율법이 기쁜 소식이 될 수 없으며 율법은 그리스도에게로 인도하는 몽학 선생일 뿐입니다. 어린 양의 실체를 깨닫지 못하고 지키는 유월절이 무슨 소용이 있으며 성전의 실체 되시고 절기희생의 제물이 되신 재림 예수님을 배척하고 아무리 경건하게 절기를 지킨들 율법 자체가 구원을 줄 수 없는 것입니다. 2000년 전의 기쁜 소식 복음은 베들레헴에 구주가 나셨다는 것이 기쁜 소식, 즉 복음이었으며 그래서 성경 66권 중에 복음서라 함은 예수님께서 친히 오셔서 기록하신 말씀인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만을 복음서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복음 즉 기쁜 소식은 재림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이 기쁜 소식이자 곧 복음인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 맹약하신 약속의 항목인 마지막 복음 사업을 위해 라는 말씀 속에 담아두신 참뜻은 복음은 재림 예수님 오시는 소식이 복음이니 마지막 복음 사업인 재림 예수님 오시는 길을 함께 준비할 동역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는 라오디게아 책자를 통해서도 언급하셨듯 재림의 시작은 1964년부터 시작이 될 거라고 증거하신 것 역시 마지막 복음 사업이 마지막에 등장하실 재림 예수님을 증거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뜻을 명확하게 알리기 위해 털옷을 입고 엘리야의 징표를 보이셨으니 엘리야 하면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사명이란 것은 말하지 않더라도 예언을 깨닫는 사람은 누구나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홀로서만 재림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실 수 없는 이유는 재림 예수님은 초림 예수님과 마찬가지로 여자의 자손으로 오셔야 하고 재림은 처녀의 몸에서가 아닌 홀로 된 여자가 아이를 낳을 것으로 예언이 되었으므로 안상홍님과 하늘어머니는 1984년 5월 18일 서울 강동의 식장에서 신랑의 복과 신부의 복을 입으시고 영적인 혼인을 하셨던 것입니다.
이는 영적인 혼인이 있고 난 후 올리셔야 하늘어머니 입장이 홀로 된 여자로서의 예언이 성취가 되는 것이며 비로소 여자의 자손 이삭 재림 예수님의 길이 예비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혹자는 이를 두고 신랑 신부 예복을 입었으니 혼인잔치의 성취이며 성령과 신부의 예언이라고 하는 교회도 있지만 이는 성경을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성령과 신부로서 예언이었다면 성령과 신부는 함께 오셔야 하며 함께 살아서 생명수를 주는 것으로 예언이 되었기에 성령으로 오신 안상홍님께서 올리시면 안 되는 것입니다. 혼인잔치 역시 14만 4천이 다 찾아지고 난 후에 있을 예언인데 1984년은 진리의 시작 초기였기 때문에 이 역시도 예언과 맞지 않는 것입니다. 1984년 5월 18일 결혼사진을 남기시고 1985년 2월 12일 안상홍님께서 올리심으로 하늘어머니는 예언대로 홀로 된 여자가 되었으며 사라의 예언을 통해 1972년 이스마엘 총회장 영적 탄생 15년 뒤인 1987년 독생자 이삭 재림 예수님을 성령으로 낳으심으로 안상홍님과 맹약한 대로 마지막 복음 사업을 위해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하늘어머니께서 이루실 남은 예언은 생사를 함께 하신다고 하신 말씀대로 안상홍님께서 올리셨듯 하늘어머니께서도 재림의 길이 다 예비되면 안상홍님의 길을 함께 할 것입니다. 결국 안상홍님도 하늘어머니도 엘리야의 사명으로 오셨음을 알 수 있는 것이며 마지막 엘리야의 사명이 아니면 침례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죽음으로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엘리야로 오셔서 죽지 않고 있으면 그 엘리야가 증거한 분이 마지막 그리스도가 되기 때문에 내 뒤에는 마지막 그리스도가 아니라 아직 엘리야의 사명이 남아있다는 뜻을 죽으심으로 보이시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엘리야는 죽지 않고 살아있어서 그리스도를 증거를 하고 함께 승천까지 이루어야 엘리야의 사명의 끝인 마지막 재림 그리스도라는 것이 명백하게 증거가 되게 되는 것입니다. 안상홍님은 엘리야의 사명을 나타내시고도 올리셨으니 당신이 마지막 엘리야가 아닌 것과 내 뒤에 등장하시는 분이 마지막 그리스도가 아닌 나와 같은 엘리야의 사명이 있음을 나타내셨던 것입니다. 마지막 엘리야의 사명이 14만 4천이라는 것은 죽지 않고 마지막에 살아서 승천하는 것이 그 첫 번째 증거며 안상홍님께서도 말씀 주셨으며 책자를 통해서도 남겨두신 말씀 생명수샘 2장 초막절 예언 21페이지. 그러나 모든 절기는 현재까지 다 이루어졌으나 마지막 절기가 한 가지 남아있으니 이는 초막절이다. 이 절기에는 예수 재림하실 기일 선포를 받은 후에 예수 재림운동이 있을 것을 표상한 것이다. 옛날부터 지켜 내려오던 초막절의 마지막 성취가 마지막 예수 재림운동이다. 이처럼 생명수샘 책자를 통해서도 초막절 예언 성취가 14만 4천이 예수 재림운동인 예수 재림의 길을 예비하는 엘리야 사명임을 증거해 주셨지만 총회장이 재림을 강림으로 바꾸고 안상홍님 남기신 진리를 변개함으로 예수 재림운동이 이루어질 수 없도록 훼방하고 그리스도를 대적하면서 광명의 천사로 자신을 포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사단이 날뛴다 해도 때가 되면 뜨인 돌이 우상을 쳐 깨뜨리시고 영원한 나라를 세우실 것이라 예언하신 대로 14만 4천이 돌아오고 있으며 예수 재림의 길 역시 예비되고 있으니 전능하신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 것입니다. 마지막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엘리야의 사명은 14만 4천 여자의 남은 자손 교회가 증거하는 그리스도가 마지막 재림 그리스도며 14만 4천은 마지막 엘리야의 사명자로 마지막 비밀 되신 재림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비록 독자 이삭만 낳았지만 자손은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을 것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홀로 된 여자 하늘 예루살렘 사라 역시 독생자 이삭 재림 예수님을 성령으로 낳았지만 그 자손은 하늘의 별과 같은 14만 4천을 이루게 되므로 안상홍님과 하늘어머니께서 마지막 복음 사업을 위해 맹약하신 모든 예언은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